아, 바람이 부네요. 오늘은 이월 일일 어, 오후 한 시 사십 분 아, 늦게 나왔습니다. 오늘 그 시, 어, 주방 엘이디 등이 나와가지고 그거 뜯어가지고 좀 한다고. 아, 어, 새벽에는 성당 갔다 오고 어제는 알바, 뭐 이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바람이 부네요. 기온은 올라갔는데, 아, 오늘 늦은 관계로 다섯 시까지는 집사람 데리러 가야 돼가 한 네 시 전까지 마칠라마, 아, 두 시 사십 분, 세 시 사십 분 가서 자겠네요. 이십 킬로미터 일단 빡시게 돌아보겠습니다. 자, 출발 지점으로 가서 켜볼게요. 하, 이제 이월입니다. 드디어 고! 예, 몸은 다 풀었고요. 아, 지피에스 켜놔야겠어. 자, 자전거에 보호품 가져왔고요. 어, 지피에스. 예. 날은 좀 풀려가지고, 어, 바람만 불면 괜찮은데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자, 아, 이십 킬로미터도 안 돼, 안 되면은 중간에 좀 짧게 돌겠습니다. 자, 시간이 너무 쫓기면 안 되니까. 자, 자, 지피에스. 음. 자, 지피에스가 음, 깜빡깜빡. 아, 됐습니다. 자, 시작. 눌렸고요. 장갑을 끼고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지난주에는 성대 트랙 오십 바퀴 뛰었고, 어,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하루에 오십 바퀴가 지겹지만 그래도 뭐, 어, 노면 상태가 안 좋을 때는 그렇게라도 뛰어야 됩니다. 어제도 눈이 살짝 새벽에 왔던 것 같은데 길이 미끄러울까 좀 걱정했더만 조금밖에 안 와가지고 다 녹았습니다. 하, 어, 시골, 어, 화목 떼는 냄, 화목난로 떼는 냄새가 많이 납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 캠핑 가고 싶어지네. 자, 뛰면서 또 억새 응원단하고 만나보겠습니다. 자, 변함없이 응원하고 있는 갈대 응원단입니다. 갈대가 좀 많이 없어진 것 같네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? 아, 아, 여전히 시골길을 보면은 어, 향수가 느껴집니다. 모두 자연 속에서 왔으니까 이게 디엔에이 속에 있겠죠. 이 시골에 대한 동경이. 자, 갈대 응원단 그룹 투. 자, 어우, 반가워요. <laughs> 자, 이월부터는 마라톤 대회가 많이 시작되죠. 저도 뭐 있나 싶어서 한번 있으면 참가하려고 보니까 하나도 없습니다. 메이저 대회는. 아니, 좀 큰 대회. 작은 대회들은 아, 동영상 보니까 너무 좁은 길, 뭐 자전거 하고 산책하는 사람하고 막 섞여서 달, 달리고 해서 위험할 것 같아 가지고 좀 큰 대회 위주로 만약 가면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가면서 또 찍어볼게요. 고! 칠보산이 아주 가깝게 잘 보이네요. <laughs> 시계는 좋습니다. 아, 원래 마라톤 대회 있으면 한번 나가보, 나가보려고 큰 대회 찾아서 어, 없더만요. 이미. 당연하죠. 뭐, 그, 시작하자마자 다 동난다 그러더만, 저는 뭐, 안 그러면 혼자 뛰죠. 뭐. 계속. 그런 김에 한번 또 레이싱화 뭐 이런 거 좀 찾아봤는데, 결국은 어, 신던 거 일단 진짜, 왜냐하면은 영주형 옛날에는 뭐 카보나 이런 것도 당연히 없었죠. 밑바닥 쿠션 쪽에 있는 거, 얇은 거, 그거 신고 그냥 뛰었으니까 뭐 정신력과 체력이죠. 진정한 선수는 그게 아닐까요? 정신력과 체력, 기술 도핑이 아니라. 자, 그래도 뭐 기회가 되면은 한번 대회 참가해 보겠습니다. 하프 또는 풀. 풀은 아직 좀 더 연습하긴 해야 되는데 열심히 뛰어보죠. 아, 옥수수가 <laughs> 또 여름에는 파랗게 가득하겠죠. 옥수수들이. 그때는 여기 더워서 못 뛸 겁니다. 아, 자, 이, 어, 이쪽 길인가? 시골길로 내려가서 또 찍어볼게요. 자, 시골길 내려왔습니다.
여름에는 이쪽 길을 못 뜁니다. 더워서 <laughs> 동네 그늘로만 뛰어야죠. 다들 동계훈련 열심히 하고 계시겠죠? <laughs> 아, 겨울 이제 이월이 가면은 진짜 겨울은 거의 끝나겠죠. 참 뭐 겨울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땀도 안 나고, 아, 달리기 하기 제일 힘든 계절은 여름이죠. 여름은 뭐 더워서 더 벗을 것도 없고 무조건 열이 올라오니까 그늘에서 아니면 찬물로 아이싱하거나 식혀야 됩니다. 겨울은 뭐 추워도 뭐 달리면 되니까.
구간 기록 구간 페이스 육 분 사십팔 초. 총 오 킬로미터. 삼십사 분 오십이 초. 심박수 분당 백삼십오.
오 킬로미터 지나고 있답니다. 하, 자, 달리면서 이렇게, 어, 멍 때리는 이야기하면서 이게 뛰는 게 참 좋아요. 기록이나 뭐 빠르게 뛸 필요는 없으니까 저 혼자만의 리그인데 뭐 속 편하게 산행이나 러닝할 때만은 스트레스 안 받고, 어, 해야죠.
산에는 좀 일부 무식한 사람들이 있긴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자, 올 한 해도 부지런히 달려서 진짜 어, 지난해는 삼십 킬로미터 찍었으니까 올해는 풀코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코스를 상반기에 한번 찍어봐야 되는데 일단 목표는 풀코스. 자, 고! 항구지천. 지난주에 어, 트랙을 오십 바퀴 뛰었더만 어, 좀 도움이 됐나 봅니다. 어, 오늘 뛰는데 어, 평소보다 좀, 어, 괜찮네요. 주중에 운동 뭐, 운동도 못했는데 이 정도면은 트랙, 어, 오십 바퀴가 좀 질주도 하고 했으니까 도움이 좀 됐나 봅니다. 아, 제가 지금 조깅하는 아디다스 울트라 부스트
구간 기록. 구간 페이스 육 분 삼십오 초. 총 구 킬로미터.
지금 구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.
기록시간 일 분 이십오 초.
울트라 부스트 한 칠만 원대.
심박수 분당 백육십오.
뭐 뛰는 데는 쿠션 좋고 뭐 무리는 없으니까 계속 뭐 일상용 겸용으로 샀는데 뛰기는 아주 뭐 좋습니다. 자기 발에 맞는 신발이 제일 좋은, 좋은 신발이죠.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고. 자, 또 뛰면서 찍어보겠습니다. 자, lap one go. 자, 보급 마쳤고 lap two 뛰고 있습니다. 십일 킬로미터쯤 지나고 있을 겁니다.
오케이, 응원단 나타났습니다. 자, 아, 반갑습니다. 오케이, 응원단.
시 십일 킬로미터. 한 시간 십오 분 십 초. 심박수 백오십이.
아, 십일 킬로미터 지나고 있네. 달리기를 즐기다 보면은 실력도 이제 늘 거고, 그러다 보면은 아까 뛰면서 생각해 봤는데, 아, 뭐 국내 대회도 다 뛰어보고, 그러면은 요새 해외 원정 마라톤도 많이 가던데, 저도 나중에 그런 버킷리스트를 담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<laughs> 자, 즐기면은 뭐 뭐든지 하죠. <laughs> 울트라 마라톤도 하고 뭐. 자, 랩 투 달려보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풀은 못 채울 것 같아요. 좀 짧게 돌아보겠습니다. 고! 시간 때문에 좀 짧게, 랩 투는 짧게 돌았습니다. 한 십오 킬로미터 돌면은 될 것 같아요. 아, 일월도 다 가고 벌써 이월이고, 어, 설날 한 주 빼고 나면은 이월도 금방 갈 겁니다. 그러면 삼월 <laughs> 일 분기가 아, 다 후딱 가죠. 이십육 년도 아, 연말에 아, 올 한 해를 돌아봤을 때 후회 없도록 아, 지금부터 계획, 계획을 잘 세우시고 아, 원하는 바 목표를 이루시기 바랍니다. 아, 이십육 년 올 한 해도 화이팅! 아이고야, 까마귀 오랜만에 왔네요. 떼까마귀들. 아, 까마귀. 아이고야, 맞네. <laughs> 자, 갑니다. 고. 아, 랩 투 종료하겠습니다. 자, 아휴. 거리는 십오 점 일구, 십 점 일구일, 한 시간 사십삼 분. 아, 그래도, 아, 시간 맞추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. 거리를 줄였습니다. 자, 남은 주일 잘 보내시고, 어, 이월, 이월 한 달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 아, 날 좋습니다.